초등 아이인데 통지표에 줄곧 보통을 받아오고 가끔 노력 요함도 있어요. 나름 학원도 다니고 있는데 지능 문제인 걸까요? 아이의 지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? 지능 문제의 가능성이 좀 있고요. 왜냐하면 학교 공부는 사실 그 자기 학년보다도 쉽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이나 노력 요함을 있으면 그 교과 내용이 다 이해가 안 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학원을 다닌다고 그랬는데 그 초등학교 학원은 대체로 학교 공부를 잘하게 하는데 많이, 많이 초점을 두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학원 진도하고 학교 진도하고 다를 가능성이 있으므로 학원보다는 차라리 공부방을 보내서 그 학교에서 배우는 거를 선생님 한 명이 충분히 예습 복습을 다 시켜주고 학교에서 숙제 나오는 것들을 전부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고, 이거는 공부방이 아니어도 엄마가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일단 그 언어하고 논리지능이 초등학교 때는 되게 중요하니까 이런 아이들은 이제 제가 말하는 대로 국어 교과서 갖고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그 어휘력하고 독해력을 계속 키워서 어떤 책을 읽더라도 자기가 모르는 단어가 많이 안 나오게 만들면 자신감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0분 정도 그 연산을 좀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연산을 시킬 때 너무 많이 시키지 마시고요. 10분 정도면 충분하고 처음에는 정확성 위주로 가다가 조금 정확성이 높아지면 좀 속도 위주로 가게 되면 일단 머리 회전이 좀 빨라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학교 공부가 잘 될 가능성이 있고요. 그 보통이나 노력을 요한다는 표현이 있다는 거는 중하위권 이하일 가능성이 있거든요. 이런 아이들은 절대 선행학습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. 그 일단 예습, 그 예습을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그 내일 배우는 것들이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 그 모르면 흥미를 많이 잃어요. 그런데 그 최상위권 아이들은 예습을 안 하는 게 좋거든요. 안다고 생각하면 수업 시간에 또 딴짓을 하기 때문에. 그런데 보통이나 노력을 요함 정도가 있다 그러면 예습을 하지 않고 수업을 들으면 수업 내용이 그 겉돌게 되기 때문에 수업 시간이 굉장히 지루할 수 있어요. 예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데, 예습은 일단 어휘 정리 정도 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에 새로 나온 어휘가 뭔지 그 어휘의 뜻이 뭔지 정도.
예습을 그 선행학습이나 복습하는 것처럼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학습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오늘 배운 거를 반드시 오늘 집에 오면 오늘 배운 것들에 대한 그 리뷰, 뭘 배웠는지 그게 뭔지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고 넘어가서 일단 그 학교에서 배운 것들이 내 거가 충분히 되고 성적이 좋아지면 그 다음부터 이 아이한테 학원이 도움이 되지, 지금은 학원보다는 오히려 공부방이나 엄마가 직접 도와주는 게 일단 아이의 긍정적 성취 동기, 즉 뭔가를 하니까 되는구나를 느끼는 거지, 학교 진도하고 학원 진도하고 다르고 보통 노력을 요함 정도 받는다면은 일단 자기 만족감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렇게 되면 공부가 재미없어지니까 좀 공부 방법을 제가 말하는 대로 그 예습 위주로, 그다음에 학원보다는 그 공부방이나 그렇게 바꿔주고 기초 체력인 언어 능력하고 연산 능력을 좀 키워주면은 좀 지금보다 성적이 좀 더 잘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, 그런 공부가 조금씩 재미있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